안녕하세요. Reading Korean입니다. 오늘 소개할 단어는 퇴준생입니다. 퇴준생은 퇴사 플러스 취준생입니다. 퇴준생은 퇴사와 취준생이 합성된 말입니다. 여기서 취준생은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의 줄임말입니다. 즉, 퇴준생은 더 나은 회사로 옮기기 위해 퇴사와 취업을 동시에 준비하는 직장인을 말합니다. 이직을 준비하는 이유로는 일에 대한 낮은 만족도, 성취감 부족, 연봉에 대한 불만, 상사와 동료에 대한 불만 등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대화를 들어볼까요?
요즘 회사 생활은 어때?
인간관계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직하려고.
그럼 지금 퇴준생이야?
취업 결정되면 퇴사하려고. 지금까지 Reading Korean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